제 안녕. 안녕. 아, 이제 구 개월하고 팔 일 해서 후기 이유식을 시작했습니다. 삼 시기가 됐습니다. 끼 중에서 아침, 저녁은 무른밥, 그다음에 점심은 특식을 만들어 먹이려고 합니다. 후기 이유식에 들어가니까 애기들이 먹을 수 있는 게 좀 많아지더라고요. 참기름을 먹을 수 있으니까 밥전을 해서 먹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치즈를 이용해서 리조또 같은 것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그다음 뭐 두부찜, 계란찜, 그리고 주먹밥 같은 경우를 해서 아이가 아이 주도 이유식을 시도해 볼 수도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콩국수입니다. 콩국수 한번 시작해 볼 거예요. 콩국수, 콩국수, 콩국수! 콩국수, 콩국수, 콩국수! 어, 저는 콩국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 아빠가 콩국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과연 재하는 엄마 파일까요? 아빠 파일까요? 오늘 재료 너무 간단해요. 국수는 사실 밀가루를 돌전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밀가루 자체가 십일 개월 이후부터 먹이라고 권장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쌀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살림에서 산 순쌀국수, 밀가루가 아직 안 되기 때문에 순쌀국수, 그 다음에 어, 콩국물 제가 사왔습니다. 이거 이렇게 삼백 그램인데 천이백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은 진짜 진짜 간단해요. 국수 삶고 국물 넣어서 주면 됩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국수를 처음 접해보는 거기 때문에 국수를 가지고 약간 간단하게 그냥 만지작 만지작 촉감놀이 조금 하고 콩국물 부어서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국수를 한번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알 동고 순쌀국수, 쌀 구십구 이용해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양은 애기가 이제 촉감놀이도 좀 하고 할 거라서 보통 오백 원 공범 하면 어른 한 그릇, 한 그릇이라고 하잖아요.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되겠죠. 한 살림에서 쌀. 한살림. 좋았어.
계속 하지 마. 이거
아?
먹기 싫을 때 짜는 거죠. 우와, 이거 원래 이러는 거예요?
아버지. 같이 식사도 안 해도
자, 먹어. 자, 아.
이 배부르고 요 안에 있네요. 맞아, 떡? 아니면 작은 거? 야, 쫄.
숟가락으로 딱 먹어. 밥알 크기로 누가 이렇게 하더라고. 그러면 밥 해가지고 먹이면 안 되나? 자, 아. 모르겠네. 이거보다 밥 뭐 여기 여기 먹는 거 뭐 여기 맛있지? 그러면 밥 해가지고 먹이면 안 되나?
아니 근데 매트 샀잖아요. 막 그 매트 안에서 나오는데 너무 달더라고.
응. 재하야, 니도 좀 잘 먹자.
우진아, 그 뒷목 잡고 진짜 한 번에 나는 내가 먹이는 것도 진짜 많이 먹인다고 막 우리 신랑이 막 이러는데 진짜 국산콩이라고 대빵 크게 적혀있는데 진짜 완전
아, 그래? 그래? 그러면 그거 사 먹으면 되지. 아, 쌀국수. 진짜 좋아하는데 내가. 보고 잘 먹으면 만들어 먹어야지 생각했거든. 자, 이렇게 먹어.
좀 있어봐.
응? 아. 오른손 그 바로 앞에 있는 바구니 위에 바구니, 맨 위에 바구니. 어, 그거를 딱 열면.